통,
통일은 원래 일이었던 우리 민족이 다시 일이 되는 길이다.
일, 통,
통일합시다.
일.
일심동체.
끝까지 함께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.
생각합니다. 오늘 함께 즐기시고 아, 평화통일이라는 이 네 글자를 가슴속에 고이 담아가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여러분들이 나서야 대한민국의 통일을 준비하는 세력으로서 여러분들이 큰 역할을 할 수 있다라고 하는 이러한 사실 여러분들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
자, 그럼 평화 통일에 대해서 평소 어떻게 생각을 해보셨는지 제가 사심을 듬뿍 담아서 질문을 하겠습니다.
그래서 평소에 사실 제가 평일에, 아, 통일에 대해서 평소에 좀 생각을 해본 적이 없었습니다. 왜냐면은 또 요즘 젊은 세대들은 이제 뭐 학점이다, 취업이다, 스펙 뭐 그런 것들 때문에 너무 바쁘다 보니까 이제 워낙 그런 거에 대해서 진지하게 고민할 시간이 없었었는데 저도 처음에 이 행사를 기획하면서 통일에 대해서 다시 한번 되돌아보게 되고 그런 시간을 가졌었습니다. 앞으로도 좀 이런 행사들, 젊은 세대들이 좀 참여할 수 있는 통일 관련된 행사들이 좀 많았으면 좋겠다는 게 제 바람입니다.
아, 네, 심심.
평화통일!